다 함께 찬송가 삼백십이 장, 삼백십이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임 써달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예, 상례 광고 먼저 드리겠습니다. 오백십일 구역의 고 김균일 은퇴 집사님 향년 팔십사 세로 별세하셨습니다. 별세일은 십이월 십일 수요일 오후 열 시경이고 이후 가족으로 오백십일 구역의 이계숙 명의권사님, 또 장남 김형진 집사, 장녀 김유미 비 교우님 계십니다. 빈소는 강남 성모병원 장례식장 칠 호실이고 위로예배가 십일일 목요일 오늘 오후 열두 시, 교회에서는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에 출발합니다. 또 입관입 및 장례예배는 추후에 공지하고 장지는 노량진 동산 소망공원이고 담당 교역자는 이현수 목사님이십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와 사역과 일꾼들, 한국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게 하여 주옵소서. 두 분의 원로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교회 모든 일꾼들, 특히 이번에 피택된 모든 분들과 또 교육을 통해 교회의 참된 일꾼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또 노량진 동산 본당 어, 리모델링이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우리나라와 이 땅의 평화를 위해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도 비가 오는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며 나온 모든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가 있음을 믿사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모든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 성도의 삶과 또 가정과 일터와 교회와 나라도 하나님 주님께서 주인 되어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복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를 세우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성령의 능력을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 분의 원로 목사님을 붙잡아 주셔서 언제나 강건케 하여 주시고 이 추운 겨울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고 늘 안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천군 천사로 보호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도 하나님의 그 사랑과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길 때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일꾼들도 하나님의 세우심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번에 피택된 모든 분들 그 교육의 과정이 힘들고 고단하지만 그러나 은혜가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임을 알게 하여 주셔서 능히 끝까지 성실하게 감당케 하여 주시고 이것이 교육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후에 하나님이 세우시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성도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으로 그 일을 감당케 하여 주셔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가는 그러한 은혜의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노량진 동산 본당 리모델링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심을 믿사오니 우리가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묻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은혜 현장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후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우리 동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모든 정치 경제 가운데 모든 우리 영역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백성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모든 일을 감당할 때 우리나라와 공의와 사랑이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저 북녘 땅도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속히 평화통일 복음통일의 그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선교 현장마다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셔서 구령의 열정이 샘솟는 그 모든 곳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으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사 절과 오 절의 말씀. 예, 갈라디아서 이 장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십자가의 복음은 우리를 참 자유하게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르셨고 어떤 율법적인 의무나 세상의 기준으로부터도 완전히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것이 십자가 복음이고, 그래서 복음은 우리에게 참된 복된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도 입술로 고백을 하죠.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셨다. 우리 삶에도 완전한 자유를 주셨다. 우리도 입술로 고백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자유를 온전히 누리지 못한 채 다시 어떤 매임 가운데로 걸어 들어갈 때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종으로 다시 삼고자 하는 것이다. 십자가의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붙드는 것은 다시 종에 매이게 되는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이 그렇게 하기도 전에 우리 스스로 우리를 매는 것이죠.
오늘은 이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복음을 놓칠 때 다시 어떻게 매이게 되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세 가지를 볼 텐데, 만약 이 중에서 어떤 것이라도 우리 안에 매임이 있다 한다면, 아, 내가 복음을 놓치, 놓쳤구나, 다시 매였구나 하는 그러한 증거로 삼으시기 바라고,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복음 안에서의 참 자유를 누리는 그러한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 영적인 매임입니다. 특히 자기 의에 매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종종 내가 얼마나 잘하고 있는가, 그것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봉사도 열심히 하고 또 헌금 생활도 꼬박꼬박 하고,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참 귀한 일이죠. 하지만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또 성도들은 착한 사람, 착하게 사는 것에 어떤 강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화를 내거나 목소리가 커지거나 흥분하면, 아, 내가 착하지 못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죠. 사실 감정을 다스리는 것과 착하고자, 착한 사람이고자 하는 것은 그 심리는 비슷해 보이지만 전혀 다른 거거든요. 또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착함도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감정을 다스리는 것은 자기 조절의 문제죠. 그런데 이것도 천성적으로 자기 조절이 잘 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고, 또 성숙을 하면서 자기 조절이 되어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냥 억눌러서 조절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스스로 아는 거죠. 내가 조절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냥 억누르고 있는가. 반면에 착하고자 하는 심리는 사실은 그 이면을 보면 거절당할까 하는 두려움과 또 사람들에게 미움받기 싫은 그러한 자기 방어 심리가 있습니다. 더구나 우리 기독교, 특히 한국 기독교 문화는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그 가운데 성도는 착해야 한다 하는 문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것은 착한 게 아니라 그냥 갈피, 갈등을 회피하는 거예요. 또 그것은 결국 억누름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씀하시는 착함은 무엇인가? 성령의 열매로서의 착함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진실해야 하죠. 그 진실이 내 진짜 감정에도 진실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사랑이 있어야 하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해서 나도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또 남도 사랑하고.
그렇게 해서 성령이 나를 다듬고 성숙시켜서 그래서 내면에서부터 나오는 긍휼과 공감으로 배려하게 되는 것, 그것이 성경적인 착함입니다. 단순히 순한 성격이 아니라 또 화를 절대 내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의를 본받아서 그 사랑과 공의에 충실해진 태도입니다. 그것이 원수 사랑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착한 분입니까? 아닌 분입니까? 예수님은 때때로 사람들 앞에서 울고 때로는 화를 내시고 때로는, 때로는 바리새인들에게 독사의 자식들아 굉장히 심한 말씀도 하시고, 그러나 죄인들은 진심으로 품어주셨죠. 여러분, 이게 바로 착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정말로 착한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그럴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복음을 온전히 아셨기 때문이에요. 나 자신의 어떤 것으로 의롭다고 인정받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그 일로 우리가 하나님께 이미 수용받은 것이고, 그렇다고 그리고 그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전히 받아주시겠다 작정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열심히 드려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함으로 또 하나님을 정말로 내가 만나고 싶어서 드리는 것이죠. 우리가 착하고자 하는 심리도 그 이면을 보면 이 심리적인 문제와 문화적인 문제, 그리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조지 휘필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참된 평안을 얻기 위해서는 죄뿐 아니라 자기 의도 회개해야 한다. 나의 어떤 모습으로 떳떳하고자 하는 모든 의의 욕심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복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의로 충분하다. 이 단순하고 강력한 진리 앞에 다시금 영적인 자유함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심리적인 매임입니다. 두려움에 매이는 것인데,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믿으시나요? 정말로 백 퍼센트 선하신 분이신가요? 아니면 평소에는 좋다가 좋을 땐 좋다가 조금만 잘못하면 혼내시고 또 우리가 잘하나, 잘하나 못하나 감시하시고 그렇게 무섭고 우리를 억압하는 분이신가요? 실제 느낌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물론 두려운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것은 공포심이 아니라 경외심이죠. 하나님은 완벽하게 선하시고 완벽하게 의롭고 거룩한 분이셔서 그것이 우리에게 경외감을 줍니다. 죄와 흠이 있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도무지 설 수가 없죠. 마치 뜨거운 태양 앞에 얼음이 단번에 녹는 것처럼 우리의 존재 자체가 그 앞에서 녹아내릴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느끼느냐 하는 그 마음의 뿌리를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이미지가 하나님의 이미지를 왜곡시켜 놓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은 대부분이에요.
어, 부모님이 부족했다는 말씀을 드리려는 게 아닙니다. 우리 사람은 다 부족합니다. 자기 부족함을 아는 사람이 사실은 제대로 된 사람이죠. 부모님도 최선을 다해 우리를 키우셨을 거예요. 하지만 인간 자체가 죄인이고 이 세상에 죄가 만연하여서 우리의 마음처럼 온전하게 키울 수 없습니다. 더구나 부모님도 그 부모님들에게 자녀를 어떻게 키워야 하는가를 배워오셨죠. 이것이 세대를 거쳐서 우리 사람이, 우리 인류가 살아온 방식입니다. 이것을 칼 융이라는 심리학자가 집단 무의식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것은 우리 사람 개개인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개인이 겪은 경험을 넘어서 인류 전체가 공유하는 무의식이 있다, 그러한 의미입니다. 이 집단 무의식이 우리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그냥 무의식적으로 우리를 지배합니다. 그러나 복음은 이것에서부터도 완전한 자유를 선포하십니다. 지금까지 심리학에서는 우리 인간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우리 안의 힘, 그것도 특히 부정적인 힘에 대해서 연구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것이 있어요. 하지만 복음은 그 모든 고리를 끊고 우리를 자유하게 합니다. 그러나 기억할 것은 복음은 시작이라는 사실이에요. 그 이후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계속해서 경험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험한 만큼 우리 안에서 나도 어떻게 할 수 없는 부정적인 힘들은 약해지고 우리 안에 긍정적인 힘들이 하나 둘 생겨나게 됩니다. 어, 요즘은 긍정 심리학이라는 것이 부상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것은 예전에 나왔던 뭐 긍, 뭐죠? 긍정의 힘, 그렇게 뭐 좋게 생각하자 이런 게 아니라 긍정의 경험들이 우리 안에 쌓이는, 그래서 우리 안에 주는 힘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연구하고 있는 그런 심리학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것이 복음이 우리 안에서 하는 일입니다. 어떠한 절망도 어떠한 부정적인 것도 복음 안에서는 힘을 잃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죠. 경험해서 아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고 하나님 자체를 누리면서 그 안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할 때 우리 안에 새로운 창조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우리의 진짜 모습도 회복되어 갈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내면에 어떤 눌림이나 억압이 있다고 하시면, 아, 하나님 앞에서 다뤄야 할 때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오시고 그 앞에서 씨름하십시오. 심리적으로 어, 그러한 씨름 가운데 심리적으로도 온전한 자유함을 누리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히 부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자, 셋째는 육체적인 매임입니다. 세상 기준에 매이는 것이죠.
세상에서 제시하는 성공의 기준들이 있습니다. 돈, 명예, 안정, 이념. 그 중에서 나도 동의하고 있는 기준은 무엇입니까? 물론 세상을 살려면 이런 것들이 필요하죠. 나에게 더 와닿는 것은 그것이 어쩌면 내가 속한 삶의 자리일 수 있고 나에게 절실한 것일 수 있습니다. 가난하게 살아왔으면 여러분 돈이 더 갈급하겠죠. 그동안의 삶이 너무 불안정했다면 나도 좀 안정된 삶을 살고 싶다. 그만 좀 불안했으면 좋겠다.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또 전쟁을 경험한 어르신들은 무엇보다 정치와 이념에 민감해지게 됩니다. 그런데 복음은 그 모든 것으로부터도 자유를, 우리를 자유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그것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필요 이상으로 매일 필, 매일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만약에 나에게 절실한 그것이 다 해결되어야 그것이 복음의 능력이라면, 여러분, 바울은 수많은 서신서에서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복음은 우리를 어, 그렇게 말하면 안 되고, 복음은 우리가 수많은 박해와 고난을 안 겪게 해줍니다. 그렇게 말했어야 합니다. 아브라함도 자기 생전에 자손이 번창하는 그 약속을 기어이 받아 누렸어야 하죠. 그것이 복음의 능력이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모든 매임으로부터의 자유를 말씀하시지 그 모든 것에 충족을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도리어 충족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복음 자체가 완전하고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는 우리의 마음의 동의와 결단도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이루신 그 자유를 가지고 나의 두려움과 나의 욕망을 자극하는 세상의 모든 소리를 거부하십시오. 견물생심이라는 말이 있듯이 세상의 것을 바라보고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 보면 있던 자유도 사라집니다. 나에게 절실한 그것을 자꾸만 내 마음을 거기에 매이게 만드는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다루시고, 이 앞에 심리적인 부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선포하시고 결단하십시오. 돈이 없어서 힘들었던 어린 시절, 남에게 억울한 일을 당해서 상처 입고 수치스러웠던 기억들, 전쟁의 아픔으로 내 안에 생긴 트라우마들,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토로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결단 가운데 사탄의 매임은 끊어지고 우리에게 이미 주신 자유를 우리가 온전하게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십자가 복음으로 충분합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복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종에서 자유하게 하신 복음 앞에 다시 서게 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자기애를 내려놓게 하시고 두려움의 매임도 끊어 주옵소서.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로 충분하다는 이 진리를 오늘 다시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진리의 자유 가운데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귀한 예물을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받아 주옵소서. 십자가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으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이 새벽 수고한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간구하는 심령마다 예비하신 은혜와 복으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